오, 튀김 맛있는데.
우리로 치면은 이제 만남의 광장 같은 곳이죠. 각 휴게소마다 이제 명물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는 반드시 들러야 돼요. 반드시. 아이고, 갑시다. 내가 사올게.
아, 보고.
아, 왜냐면은 이게 추워요.
어휴, 야, 바람 많이 분다.
아, 아이고, 아이고. 바람 쐬고 있어. 나 후딱 들어가 사올게, 현무 형이랑.
시간 맛있는 거 많이 사와.
많이 사와.
아, 많이 사오래.
많이 사와야 돼.
그래.
어, 이게 뭐야?
어우.
우와. 엄마, 엄마, 엄마.
오, 식당이구나.
어, 애기들이 있네. 밥 먹고 있나 보다.
우리 많이 먹으니까.
네, 아, 여러 가지 음식이 있는데 김치 호쇼라고 치즈 호쇼라고.
그러면은 8개 기본.
가이드님 2명.
가이드 2분.
10명.
그다음에 난 김치를 먹어봐야 될 것 같거든.
그래요?
응, 김치 5개, 치즈 2개 정도?
네네.
이거 <laughs> 맛은 봐야지.
아, 그거 약간 미트파이 같은 느낌 나지 않을까요? 좀?
아, 미트파이. 몽골 미트파이네. 아우, 맛있겠다.
야고요.
아우, 맛있겠다. 딱 그거다.
뭐?
우리나라 호떡. 호떡 반죽 같아요.
그걸 튀기는 거야?
이거 김치인가? 기본인가?
아, 제가 물어봐 드릴게. 김치 때문에 ямар хэлбэртэй?
오!
왜?
냄새야. 이거 우리 익숙한 냄새야. 야, 그 냄새다.
찌짐 냄새인데, 이거?
육전, 육전. 육전 냄새.
그 김치가 색깔이랑 모양이 살짝 다르대요. 네.
야.
아, 나.
야.
<laughs>
이 양고기네. 야, 맛있다.
맛있다. 아유.
그거 귀한 줘. 아우. 나 너무 맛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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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얘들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뭔데, 뭔데?
약간 피가 호떡인데 안에가 육전 느낌이야.
우와.
양고기 육전.
우와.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양고기야?
고기가 들었어. 육전이야.
어.
드셔, 드셔.
뭐야, 호떡이야? 호떡은 아닙니다.
육전, 육전.
야, 뭐 너무 맛있지? 우와! 너무 맛있지?
맛있다.
너무 맛있지? 야, 뭐.
몽골 와서 먹었던 거, 그 중에 저.
육전처럼 고기가 들어있는데 안에 그 양파가 들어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맛있어. 난 거기서 10장 먹으라면 10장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용다리 치킨 처음 먹었을 때 같은 그런 충격이었어. 속은 빵처럼 촉촉하고 양고기의 그 식감과 향이 너무 잘 느껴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안 좋아할 수가 없는 요리예요.
어, 뭐야? 어, 뭐야?
아, 이래도 되는 거야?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너무 재밌어.
너무 빠른데?
와!
아, 저 똥 나올 것 같아요.
우와, 대박이다.
똥 잘 뻔했어.
우와, 대박이다.
없었는데 내려야
빨리.
자, 말좀
가. 잘 가, 이따 봐요.
잘 가, 이따 봐.
밥 맛있게 해놓을게. 어이, 넓다.
오메, 오메, 오메.
어휴.
머리 조심하시고요.
재밌겠다, 여기.
와, 이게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야, 여기 거의 뭐 연회장인데, 연회장.
그리고 제가 또 그 몽골 요리를 준비해 드리려고 음식 재료를 조금 샀어요.
아유.
아, 진짜요?
아유. 우리가 대접해야 되는데.
아니요, 이제.
우와. 어휴, 칼 좀 봐.
여기.
너무 좋다. 야, 칼 너무 좋은데?
이렇게 냄비는 여기에 있고요. 냄비랑 후라이팬은 여기서 쓰시면 돼요.
예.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이따 뵐게요.
아, 이거 또 많이 겹치겠네.
아유, 뭐 비슷비슷하지. 야, 거의 뭐 마켓이다, 마켓.
그러니까 나도 엄청 많이 들고 왔거든, 그거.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니, 그러면은 지금 이리 오세요.
자, 우리 회의 한번 할까, 그러면?
느낌이 이렇게 돼요. 앉아보시고. 리뷰를 하자면요.
네.
네.
지금 있는 게 일단은 밑반찬은 볶음김치랑 김자반, 장조림, 무말랭이, 그다음에
너무 많아.
이건 뭐예요?
아, 이거
깨.
이게 나 이것도 가져왔어. 오이지도 가져왔어요.
오이지?
오이지도.
어? 이거 페페론치노인가?
썼어.
아, 차라 다행이다.
그리고 저기 이제 국물도 있으면 좋으니까 내 고사리 육개장하고 우거지 된장국 물만 넣으면 할 수 있는 거.
아,
그게 된다고?
아니 물만 넣으면 되는 거.
거기다가 소고기 좀 넣자.
야, 그게 낫다.
아, 그래도 되겠다.
그래, 질기면은 그게 나아.
국 하나.
나는 이 뭘 하려고 그랬냐면 쯔란하고 양고기가 냄새가 많이 나니까 간단하게 그냥 볶아서 고수 위에 뿌려가지고 같이 먹는 건데.
네. 덮밥처럼.
덮밥처럼. 나는 사실 양고기를 꼭 먹어야 되겠더라고요.
아, 그럼.
근데 이걸 내가 요리해서 맛있게 내가 양고기를 요리해서 먹는 거. 이야, 이게 싱싱해 보이네.
나는 소고기 볶음 하려고 할 거예요. 왜냐면 광규 선배가 일단 향 나는 걸 많이 못 드시잖아. 한식밖에 못 드시니까 고추장 찹스테이크처럼 그렇게 하려고 그랬지.
아, 고추장 찹스테이크. 그러면 나는 둘이 메인을 하니까 옆에서 보조하면서 국 끓일게.
오케이, 그렇게 할까요, 그러면?
이게 저렇게 많이 넣어도 돼요?
아유, 잘했어.
아유, 잘하네.
자, 차돌박이랑 팽이버섯 깻잎을 또 말았습니다.
아유, 이거
너 진짜 대단하다.
예, 이거 맛있잖아요.
맛있죠. 형, 이게 소죠?
그거 소야.
빨간 게.
등심 나 한번 보자. 어우, 야. 야, 이거 키친타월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핏물 잠깐이라도 사실 설탕 넣고 물 넣으면 핏물은 잘 빠지긴 하는데.
지금 설탕도 없어, 근데.
설탕도 없어?
설탕 없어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이온 음료 넣으면 쫙쫙 빠지지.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잇몸이 없으면 혀로, 혀가 없으면 그냥 삼키면 되지 뭐.
대파랑 다진 마늘 넣습니다.
예.
고기 들어갑니다.
아이고, 좋다, 좋아. 아우, 행복한 소리 난다.
아우, 간장 간을 또.
고기 넣을게요.
네.
확실히 셋 다 손 빠르니까 그냥 척척척하네.
바짝바짝 해야지.
다 됐어, 이제.
다진 마늘 넣었지?
넣었어요.
응. 싱거울 것 같긴 한데. 어때? 하나 넣으라고? 너 이 녀석아, 너 가루 중독이야.
하나 더, 진짜.
너 이 녀석아, 너 가루 중독이야.
하나 더, 진짜. 나 믿어봐.
아, 진짜 이거. 아유, 야, 이게 뭔지 모르겠네. 페퍼론치노 좀 더 넣을까?
아, 됐어, 됐어.
응.
아유, 세상에. 아유, 30년 전통인데, 이거.
30년이야, 바로.
장우야, 이걸 빼긴 빼야 돼.
어? 그거요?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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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1, 2, 3, 4, 5, 6, 7, 8, 9.
밥 이거 다 넣어야 되나? 이렇게?
어. 자, 그러면 슬슬 세팅을 할까, 반찬이랑?
네.
좋죠.
내가 반찬 세팅을 할게.
네.
밥 10분 전 와서 세팅하세요.
아, 똥팀 손 씻어.
맛있는 냄새 난다. 뭐 도와드릴까요? 이제 저기 세팅만 하면 돼.
이거 정리만 할
어디? 우와, 우와, 실화야?
와.
냄새 너무 좋다.
와, 이렇게 금방 이게 된다고?
와.
자, 고수 못 드시는 분 고수.
저요, 저요. 못 먹어요.
나 고수 환장. 나 고수 환장.
와, 미쳤는데?
야, 장우야.
하나는 취향 차이 이거 고수 넣고.
아, 오케이. 데우려고?
한번 볶으려고.
고수는 많이 익히면 안 돼. 어우, 고수 냄새.
자, 이건 고수.
어우.
국 좀 따라주라.
아, 이건 국이야?
어, 국이야, 국그릇.
요거 깎아? 김치를 까? 어떻게 나래 여기 올려?
응, 여기다가. 여기다가. 오빠 김치를 너무 한 곳에 다 펐다.
어, 이거 좀 절로 옮길까?
아이고, 다 됐네.
다 됐네.
맛있겠다. 빨리 먹고 싶다.
어.
미쳤다. 야, 한국에서보다 더 잘 먹는 것 같은데?
야,
고생했어, 고생했어, 진짜.
아니, 니네들이 고생했지.
아니.
그래, 이걸 어떻게.
말도 안 돼.
밥 4개 또 어디 있지?
어, 저거 뭐야? 어, 저거 뭐야?
뭐야 이게? 어?
가이 선생님이 요리해 주신다고.
아, 진짜?
우와.
초이왕.
초이왕.
초이왕. 야, 이게
양국이라고 몽골에서 부르는데 한국어로 번역하면 칼국수예요.
아, 면이네.
우와. 우와.
아이고, 그냥
아유.
아이고.
아이고,
우리 레전드.
아유, 형님.
레전드.
무지개 레전설.
아, 형님 고생 많으셨어요.
아유, 아유.
자유, 프리덤.
노총각의 아이콘 김광규 회원.
Thank you.
곧 저기 걸려있는 벽화가 될.
받으시오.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건배사 한번 해주십시오.
저기 건배사 한번.
건배사 한번.
족장님께서.
족장님.
족장님.
예.
자, 짠.
자.
아유, 한마디 해줘.
아, 예.
여기까지
아, 예. 아이고, 똥 줍고 약 몰고 음식 준비하는 고생하셨습니다. 자.
너무 똥 같다.
아이, 그게 무슨 얘기야.
그러면 두 번째 레전설.
두 번째 기대 한번 해보자.
두 번째.
기대 한번 해보자.
살아있는 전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모인 이유가 뭡니까?
10주년이죠.
10주년입니다.
아, 예.
네, 10주년을 축하하면서 앞으로 우리의 이 끈끈한 이 가족애가 늘 이어지길 바라면서 빨리 탈출하기를, 이 무지개 모임에서 탈출하기를 기원해 줍시다.
예.
맥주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니 이거?
와.
자, 일단은 밥은 제가 한국에서부터 가져왔어요.
시원하네.
밥도 잘 드시고.
야, 귀리 쌀밥이네.
아, 저 많이 놀랬나 보네.
형 귀리 아니면
아니 이제 원래 귀리가 맛이 없는데 여기 맛있더라고.
맛있어요?
백미도 맛있고 귀리도 괜찮아. 나는 귀리 먹을 거야.
아니 귀리가 우리 뇌에 좋대, 뇌.
넌 이미 뇌에 영양분이 많아.
먹어야겠다.
많이 먹었어.
그리고 이제 여기 고기랑 뭐 여기는 다 이거 기범이하고 장호가.
하지만 현지 고기 특성상 다소 질길 수 있으니 국물에 밥을
양념을 보시라.
근데 이게 참 맛있네.
어? 이거 뭐야? 맛있다.
뭔데?
이거? 이거 해주신 거야.
갑자기.
이거는 부드러워? 면인가?
고기는 안 먹었어. 고기는 안 먹었어.
맛있다.
면이네.
어? 이거 뭐야?
신기하다, 맛이.
뭐야? 야, 이거 맛있다. 야, 이거 맛있다.
우와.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이거 소스 너무 맛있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아.
소스 위주로 먹어, 소스 위주로.
오늘 쌀은 특기야, 오늘.
그러니까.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맛있어. 고기가 광규 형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했는데.
우리 지금 국물만 비벼 먹는다, 야. 고기는 안 먹고. 입맛에 맞네, 오빠가.
그 양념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밥을 맛있게 비벼 먹었고 또 뭐 목마른데 육개장까지 국물 너무 시원하게 해가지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또 한 사람만 얘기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표현을 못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키한테 너무 맛있게 잘 비벼 먹었다, 덕분에 저녁을. 예.